안녕하세요. 선생님과 함께하는 디자인 첨삭 교실. <laughs> 오늘은 낙서교실 말고요. 평소에 지지스쿨 오프라인에서 무슨 수업해요? 2D 캐릭터반에서 무슨 수업해요? 에 관한 모습 살짝 보여드리려고요. 실제로 제가 학생분들 그림 컨펌해드리고 첨삭해드리는 과정 살짝 비슷하게 녹화를 한번 해봤습니다. 실제로 학생분들 그림을 오늘은 쓰기가 조금 민망해서 오늘 샘플 그림, 고쳐야 될 그림과 고치는 그림 둘 다 제 그림으로 준비를 좀 해봤어요. 그래서 주로 첨삭을 해드리는 건요, 뭐 디테일을 올리고 뭐 이런 거를 해드릴 때도 있고, 뭐 컨셉 방향성을 잡는 것까지는 제가 도와드리지 않는데, 저는 여러분의 상상력을 존중하니까요. 근데 이미 만들어진 아니면 학생분이 정해놓은 컨셉이 있는데 이거를 좀 더 예쁘게 시각화, visualize 하는 과정을 주로 그 부분들을 많이 봐드리고 있어요. 학생분들 그림 그리시다 보면은 이제 기본기가 딸린다고 하죠. 뭐 인체 비례라든지 아니면은 뭐 사물의 구조 같은 거, 뭐 투시 나간 거 요런 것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항상 봐드리는데, 인체 비례 같은 경우는 뭐 요새는 실사 준비하시는 분도 있지만 저희 학원은 실사만 강요하지는 않고요. 캐주얼도 그림 되게 많잖아요. 근데 걔 중에 뭐 딱 이 그림체 아니면 딱 제 그림체를 강요하지는 않고 학생분들 좋아하시는 그림체 가져오시면 최대한 그거 맞춰서, 혹은 학생분 기존 그림체에서 조금만 더 정리만 하는 쪽으로 여러분의 개성을 살려드리는 쪽으로 주로 준비를 해드리고 있어요. 사실은 이런 소리 해도 되나? <laughs> 사실은 되게 선생님을 갈아넣는 작업이기는 한데, 근데 저는 그 그림 그리는 과정, 그 고민하는 과정 자체를 되게 좋아해서 여러분도 좀 같이 즐겨주셨으면 해서. <laughs> 자, 아무튼요. 그래서 오늘은요, 샘플로요, 여중생을 하나 준비해봤고요. 양갈래 머리의 여중생 하나 준비를 해보고 슬쩍 좀 더 소녀스럽게, 좀 더 둥글고 귀엽게 라는 이제 방향성을 갖고 그쪽으로 수정하는 과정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이고, 부끄러워. <laughs> 자, 그래서요, 첨삭을 해드릴 때는요, 항상 저도 방향성을 갖고 작업을 해요. 좀 더 조금 전에 방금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뭐 학생이 뭔가 생각해 놓은 게 있는데 그걸 좀 더 잘 보여줄 수 있는 방향으로 그런 쪽으로 작업을 하는 게 주된 내용이고, 딱 하면서 그냥 아무 설명 없이 그냥 그려드리기보다는 항상 이유를 같이 적어드리고 있어요. 내가 왜 이걸 이런 식으로 수정을 했는지. 어, 보통 이제 제가 제 그림 혼자 그릴 때는 굳이 이걸 다 메모로 남겨놓지는 않지만 학생분들한테 설명드릴 때는 아, 이거는 이런 이유에서 이렇게 그려드렸다 하고 항상 설명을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뭐 얼추 대충 고쳐봤으니 어디를 고쳤는지 좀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예를 들어서 뭐 얼굴부터 차근차근 살펴볼까요? 처음에 이제 얼굴부터 좀 수정을 들어갔는데, 자, 눈 같은 경우 있죠. 물론 이제 샘플 그림을 고쳐야 되는 원본 그림은요, 좀 일부러 심심하게 그린 것도 있어요. 그래서 처음 그림은 눈이 선으로 되어 있는데 그거를 눈을 좀 키워줬어요. 면 형태로. 왜냐면 같은 면적 안에서 선 요소로만 이루어져 있으면 빈 공간이 많기도 하고 좀 심심해 보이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빈 공간 메꿀 겸 그리고 좀 더 귀여워 보이려면은 뭐 초롱초롱하게 뭐 이렇게 빛 효과 같은 거 들어갈 공간들이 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눈동자 좀 키워줬고요. 그다음에 양갈래 머리 같은 경우도 기존에도 곡선 형태가 있기는 있어요. 직곡선이라고 하거든요. 복잡하지 않은 곡선. 근데 직곡선 형태만 갖고는 좀 단조로워서 좀 더 풍성해 보이려고 S자 곡선 조금 활용해 가면서 모양 바꿔줬고요. 치마 같은 경우도 통짜 치마, 물론 저도 이제 주름이 있기는 하겠지만 일단은 실루엣 자체가 그냥 단면에 통짜의 실루엣이면은 좀 면 개수가 하나밖에 없잖아요. 단조로우니까 볼거리가 좀 없어서 허리께서 한번 끊고 그다음에 세로로도 면을 좀 플리스 스커트로 세로로 면을 나누어서 볼거리를 훨씬 많이 늘려줬습니다. 소매 같은 경우도 이제 직선에 사각 소매 말고 둥그스름한 퍼프 소매로 좀 바꿔줬는데요. 같은 공간 안에서 직선으로 이루어져 있으면 직선은 차지하는 면적이 좁아요. 그리고 같은 면적 안에서 곡선은 차지하는 그 요소 양이 훨씬 많아요. 훨씬 더 풍성해 보이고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퍼프 소매로 좀 바꿔줬고요. 그다음에 아까 얼핏 스케치 과정에서 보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카라를요, 처음에 고쳤을 때는 사각 카라로 그렸었다가 제가 중간에 한번 지우면서 다시 둥근 카라로 바꿔줬어요. 왜냐하면 사각 칼라에 둥근 퍼프 소매 나쁘지 않아요. 네모 동그라미 네모 뭐 이런 식으로 반복되는 거. 근데 그런 이제 정리되지 않은 것보다는 조금 통일성을 주기 위해서 둥근 퍼프 소매 따라서 둥근 칼라로. 그래서 기존에 이제 삼각 칼라보다는 둥근 칼라로 바꿔줘서 좀 더 풍성한 느낌, 그리고 소매하고도 어울리는 느낌으로 바꿔줬고, 그다음에 스카프 타이 같은 경우도 디자인할 때 원리가 있어요. 하나보다는 두 개가 낫고요. 두 개보단 세 개, 세 개보단 다섯 개가 나아요. 그런 식으로 좀 화면에 풍성함을 주는 요령들 같은 거를 좀 참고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기존 스케치보다는 둥글고 귀여운 느낌을 강조하는 쪽으로 첨삭을 좀 해봤고요.
자, 저희 지지스쿨에서 평소 오프라인에서 수업하는 내용 이런 느낌이고요. 그 밖에도 저 제 그림도 좀 한번 봐줬으면 좋겠는데요 하시는 분들, 혹은 이거는 왜 이렇게 했는데 코멘트 안 해주세요 궁금하신 분들은요, 댓글 남겨주시면 참고해서 답변 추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가벼운 낙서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방송 봐주신 분들 고맙습니다.